안녕하세요. 종 알 대입니다. 어, 종알대 앱법으로 종목을 분석하고 매수해서 예, 무료로 종목을 공유하는 사이트입니다. 예, 일월 이십일일 월요일 예, 종목 리뷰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아, 요게 뭔가요? 그쵸? 첫 종목서부터 한번 하는데 일단 지금 이슈가 되고 있는 종목서부터 제가 드릴 얘기가 좀 있어서 앞으로 좀 빼냈고요. 자, 그 밑에 있는 한글과 컴퓨터는 같이 비교하려고 지금 내용을 써놓은 겁니다. 한컴위드. 아, 저희 종목 일 등주였는데 결국엔 뭐 갔네요. 지금 간 게 문제가 아니라 저희는 이걸 어디서 분석했나요? 볼까요? 예, 늘 말씀드리지만 저희는 요 종목, 예, 요럴 때 아무도 관심 안 가질 때 이렇게 생 바닥에서, 그쵸? 저희 요거 분석한 지 지금 한 달 됐나요? 한 달 안 됐을 것 같아요. 그쵸? 분석드린 지. 요날 분석해서 그날 이후서부터 하루도 안 빼고 계속, 계속 갔어요. 그쵸? 쭉 갔다가 어떻습니까? 조정 주고 지금 추가적으로 갔죠. 요거 어떻습니까? 저희 분석하고선 분석할 때 어떤 의도로 분석했다? 자, 이거 아무도 관심 안 가질 때 제가 요날이죠. 정확한 요날이 언젠가요? 요날 제가 분석드렸어요. 십이월 이십육일 날 영상 한번 찾아보시면 그날 제가 이거 분석드린 영상 자세하게 나와 있어요. 그걸 보시면 그때 제가 이거 월봉, 주봉, 일봉도 분석해드렸고 기업 분석까지 포함해서 디테일하게 그 한 종목에 대해서 딱 했으니까 그거 따로 보실 분들은 그걸 보시면 더 참고하시기가 더 편하십니다. 그날 제가 분석드릴 때 뭘 보고 저희 분석드렸나요? 앞전 거래량을 먹는 대량 거래가 어디서 나오면 저희는 딱 종알대 매매법은 그렇습니다. 바닥에서, 자, 십 년간의 바닥이 요 부분이었습니다. 그쵸? 거기에서 제가 추천드린 거였어요. 그쵸? 분석하고 추천드린 겁니다. 그쵸? 거기서 살짝 올라온 겁니다. 자, 월봉상으로 보면 완전 바닥이죠. 그쵸? 이런 종목이 바닥에서 어떨 때, 예, 이렇게 앞전 거래량을 먹는 대량 거래가 일어나면 쓸어 담아라. 왜? 과거에 저희 이십 퍼센트에서 이백 퍼센트 간 종목들이 대다수가 다 이런 공통적인 그 상황을 보였었고, 그런 걸 매수하면 어땠었죠? 칠, 팔십 퍼센트가, 칠, 팔십 퍼센트가 다 이십에서 오백 퍼센트까지 간 종목들이 다 이랬습니다. 저희 구독자님들은 지겨우실 거예요. 같은 얘기 너무 많이 해가지고. 하지만 그래도 까먹기 때문에 제가 늘 반복드리는 겁니다. 종알대 매매법은 원칙은 뭐다? 또 잊어버렸을까? 다시 한번 할게요. 월봉상 바닥에 내려와서 앞전 거래량을 먹는 대량 거래가 일어날 때 쓸어 담아 놓는 겁니다. 편안하게. 그러면 어떻습니까? 그러고 난 종목이 어때요? 그날서부터 삼, 사 일을 계속 위로 가더니 그리고 나서 쭉 위로 몇 프로입니까? 갔다가 한 삼, 사십 퍼센트 순식간에 가죠. 그렇죠? 갔다 조정 주고 어떻습니까? 다시 가서 결국엔 어디까지 찍었다? 바닥 이천육백 원 대비 백 퍼센트 찍은 겁니다. 그렇죠? 저희는 어디서 분석했다? 이런 종목을 바닥에서. 타 사이트 같으면 이런 걸 어디서 분석해 주냐? 이런 데서 분석해 줍니다. 날아가고 있을 때. 사람들한테 관심 가질 때. 그렇죠? 저희는 어, 어디에서? 이런 생바닥에서. 절대 잊지 마세요, 구독자님. 올라가는 건 쳐다보지 말아라. 바닥에 있을 때, 남들이 아무도 관심 안, 안 가질 때, 그럴 때 분석하는 겁니다. 이거 내용 지금 새로 들어오신 분들은 저희 종알대 매매법을 처음 접해 보실 테니까 다시 한번 제가 자세하게 말씀드린 거예요. 저희 종알대는 원칙적으로 바닥에 있는 종목입니다. 아셨죠? 그 종목이 어떻습니까? 십 퍼센트 수익 내고, 이미 저희는 수익 냈어요. 십 퍼센트 내고 이런 종목 박스권 뚫고 가면 어떻습니까? 예, 다시 재매수해서 어때요? 수익 극대화. 그 종목을 제가 예상할 때 어디다? 오천 원. 저번 주 금요일 날도 이미 말씀드렸어요. 그렇죠? 영상 한번 봐보세요. 오천 원 반드시 찍는다. 왜? 이천육백구십 원 요 바닥 대비 백 퍼센트가 되는 지점이면서 상징적인 가격일 때, 뭐 오천 원, 만 원, 만 오천 원 이런 식으로 상징적인 가격일 때 반드시 거기를 한번 찍는답니다. 예, 대다수 칠십, 팔십 퍼센트라 그래요. 그래서 여기 저희가 일 차 저 목표가로 제가 여기를 말씀드렸던 건데 정확하게 찍었죠. 그렇죠? 종알대가 얘기하면 됩니다. 그렇죠? 그거대로 찍고 내려왔어요. 자, 저희는 이미 여기서 이런 거 갔을 때 어떻다? 삼십 퍼센트 수익 내고, 이런 데서 꼭 한 번씩 매도하라고 말씀드렸었죠. 절대 그냥 다 가져가지 마세요. 안정적으로 여기서 삼십 퍼센트 수익 내시고 어떻습니까? 내려와서 또 이런 날도 또 한번 삼십 퍼센트 수익 찍는 겁니다. 모르니까. 또 그리고 오늘 같은 날 제가 오천 원 예상해 드렸으니까 이런 데다 걸어놓으면 좋죠. 걸어놓으면 좋죠. 딱 좋아요. 얘기 들으신 분들은 수익 제대로 내신 겁니다. 이런 날 또 오십, 나머지 삼십 퍼센트 털고 남는 물량만 가지고 가는 겁니다. 남는 물량만 가지고 이 추세가 꺾일 때까지 이백 퍼센트든 삼백 퍼센트든 보는 거예요. 아셨죠? 저희 구독자님들 여기서 제대로 터셨나요? 종알대가 예상가까지 미리 얘기 드렸었어요. 그렇죠? 오천 원은 분명히 한번 올 거다라고. 과거 영상 보시면 종알대가 거짓말할 수 없죠. 그렇죠? 정확하게 왔어요. 수익 났습니다. 그렇죠? 그거대로 해서 이런 종목을 어디서 저희는 바닥에서. 제일 중요한 건 제가 이거 금요일날 말씀드릴 때도 여기서 조정 줄 때 뭐라 그랬었나요? 이거 분명 뒤로 갈 거다. 가고 나서 이 꼭대기에서 바라보면 우리 거 분명히 바닥일 거다. 그쵸? 바닥 맞죠? 그쵸? 저희 생 바닥에서 지금 했죠? 음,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요 종목은 따로 보셔야 될 게 뭐냐면 음, 뭐에 관련된 거라 그랬죠? 종알대님, 그럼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되나요? 자, 저희 구독자님들은 이미 여기서 삼십 퍼센트, 이런 데서 삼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수익 다 챙기셨죠? 남는 삼십 퍼센트 정도의 소량의 물량만 가지고 간다. 자, 그분들한테는 제가 말씀드릴 수 있어요. 자, 이거 앞으로 갈 확률도 더 있습니다. 충분히 더 있어요. 왜냐? 물론 뭐 이렇게 얘기하고도 꺾일 수도 있겠죠. 하지만 어떻다? 이제는 편안한 마음으로 이미 수익 챙겼으니까 수익 챙, 편안한 마음으로 보면 어떻다? 단순히 음, 이 앞에 있는 거래량을 이 녀석이 넘는 먹어버리면 바람에 제가 뭐라 그랬죠? 여기는 반드시 터치할 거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죠. 자, 이 뒤에 나온 이 대량 거래, 앞전 이 거래량 거의 준하는 거 맞나요? 거의 삼천만 주 거의 금방까지 왔습니다. 그렇죠? 이 거래량을 거의 먹은 거하고 같은 개념이에요. 그럼 뭐죠? 예, 둘 중에 하나죠. 얘 파, 여기서 고점에서 팔아먹은 거거나 내지는 이거 뚫고 위로 가, 가려고 하는 거거나, 그쵸? 여지껏 이게 저희 과거 종목들 이십에서 이백 퍼센트, 오백 퍼센트 간 종목들 대다수가 이게 다 마저 떨어졌습니다. 칠십, 팔십 퍼센트가. 지금 이 시점에서는 어떻게 분석하면 될까요? 예, 둘 중에 하나입니다. 거래량으로만 보시면 돼요. 거래량은 세력이 절대 못, 못 속입니다. 분봉, 일봉 다 필요 없어요. 왜? 지금은 속일 수 있기 때문에. 세력들이 차트도 속이는 경우가 있어요. 어떤 경우에 바닥에서 매집할 때 개미들 떨궈내라고 예쁘게 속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는 고점 부근에서, 고점 부근에서 털어먹을 때, 그 올라가고 있는 부분에서 웬만하면 대다수 지켜줘요. 물론 아닌 경우도 있지만 일반적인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어떻게 된다? 믿을 수 있는 건 거래량입니다. 그럼 종알대는 거래량으로만 말씀드릴게요. 어떻게 될 앞으로 향후에 대한 부분을 거래량으로 보면 충분히 둘 중에 하나예요. 얘가 이걸 팔아먹은, 지금 여기서 팔아먹은 거냐? 어, 그럴 수 있죠. 근데 지금 상황이 어떻죠? 이 에이아이 관련된 지금은 플랫폼이 가는 회-, 때가 아니에요. 에이아이 플랫폼 회사들은 과거에 셀바스 에이아이나 마음 에이아이 같은 걸 플랫폼 회사라고 해요. 그 플랫폼 회사들은 과거에 갔어요. 지금 제대로 가고 있지 않아요, 그냥. 그리고 지금 가고 있는 건 정확하게 아셔야 되는 게 그 위에 올라가는 앱, 앱 만드는 회사들만 가고 있어요. 그런데 그 앱 만드는 관련된 그런 업종을 제가 따로 지금 분석을 해봤겠죠. 그 업종들의 특징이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바닥에서 지금 예쁘게 가려고 하는 놈이거나 내지는 정배열로, 또 하나는 뭐냐면 이미 치고 나가서 그 상장시의 고점까지 뚫고 간 정-, 녀석들이 한두 군데가 보여요. 지금 몇 종목이 보여요. 이 얘기는 뭐냐면 이런 종목이 대다수 주도 테마 나올 때 나오는 거거든요. 그럼 지금 현재 에이아이 챗봇에 관련된 이 녀석 소프트웨어 관련된 회사들이 그 주도 테마가 될 수가 있냐? 사실 안타깝게 뭐냐면 시총이 약해요. 얘네들만 가지고 주도 테마를 하기는 쉽지가 않아요. 에이아이 오, 저 플랫폼까지 같이 합쳐진다면 모를까. 그래서 제가 보기엔 얘네들이 개별 테마로 가면 같이 주도 테마로 가기는 지금 쉽진 않은 거거든요. 근데 상황이 그 종목들의 특징이 지금 주도 테마 같은 모습을 보여요. 강하다는 얘기예요. 꺾이기 쉽지 않다는 얘기입니다. 그런 상황에서 제가 아이티를 했으니까 이 지금 앞으로의 전망은 어떠냐. 보시면 아시겠지만 인제 시작한 겁니다. 얘네들은 단기가 아니라 일 년, 이 년 동안 어때요? 계속 얘기가 try 돼서 나올 겁니다.
그리고 더더욱이 연관된 회사가 마이크로소프트나 구글이나 애플이나 다 엮여져 있어요. 다 엮여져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 있는 씨이오가 또 한 번씩 왔다 가는 언론 내용, 엠에스나 그런 데서 구글에서 업데이트 한번 할 때마다 저 챗지피티 앱스토어에 관련된 게 업데이트 될 때마다 얘기가 계속 나올 겁니다. 그런 거를 볼 때 같은 업황의 종목들을 볼 때나 그 언론의 어떤 뉴스 상태를 봤을 때 이 테마가 지금은 먹고 갈 떨어질 상황이냐 아닐 거라는 거죠. 자, 그런 면에서 볼 때, 그런 면에서 볼 때 지속성이 더 앞으로 있을 거란 면으로 볼 때 거래량으로만 보자고요. 앞전 이 거래량을 먹었어? 여기에? 그, 그럼 이게 팔아먹는 게 아니야? 그럼 뭐죠? 얘 먹고 매집해서 추가 상승할 거란 얘기잖아요. 자, 추가 상승할 거라고 하는 상황인데 그럼 지금 당장 갈 것 같냐? 자, 그렇게 물어보신다면 어떤 생각이 드냐면, 자, 보세요. 얘 이미 백 퍼센트 한번 상징적으로 찍었습니다. 보통 세력주가 일 차적으로 백 퍼센트 한번 찍게 되면 물론 강한 녀석은 그냥 그대로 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뭐 그건 빼고 그건 저희 모르겠습니다. 근데 그게 아니고 한번 조정을 줘야 될 타임 분명 맞죠? 쉬지 않고 지금 올라왔어요. 한번 좀 조정을 줘야겠죠? 예쁘게 여기서 조정 줄지 여기서 줄지 지금은 그런 거 의미가 없어요. 그렇죠? 조정을 줄 거라고 생각한다고 하면 자, 보시면 얘는 한 번쯤 줘야 됩니다. 줘야 더 갈 수 있어요. 건강하게. 그럼 그런 상황에서 한글과 컴퓨터를 한번 보자고요. 이게 뭐냐? 같이 엮여져 있는 계열사잖아요. 그렇죠? 이 녀석이 오늘 보여준 형태를 보면 자, 보시면 오늘 사실은 오늘 전고점을 맞는 날이에요. 이 전고점이라고 하는 게 뭐냐면 상장 이후에 지금 고점입니다. 얘를 뚫으면 없어요. 매물대. 구름대예요. 구름대인 상황에서 지금 얘가 여기서 한번 지금 몇 프로죠? 백 퍼센트 정도로 지금 강하게 올라왔기 때문에 얘도 사실 오늘 같은 날 굳이 이렇게 무리할 필요가 없었어요. 이십 퍼센트 갈 필요가 없이 한 십몇 프로 갔다 쭉 밀리면서 이 고점 부분 밑에서 조정 주는 어떤 신호로 이 좌측에 있는 고점을 넘을 필요가 굳이 없었어요. 그리고 이 부분에서 예쁘게 조정 주면 됩니다. 예, 지금 조정 줄 때가 됐거든요. 근데 이런 녀석이 굳이 이십 몇 프로로 거의 상한가 부분까지 갔다가 이 고-, 좌측에 있는 고점 부분까지 뚫고선 유지돼 있다? 물론 봐야 알아요. 뭐 이렇게 얘기해놓고선 얘네가 이 밑에까지 다시 요번 주 내내 내려와서 조정, 그건 중요하지 않습니다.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지금 한글과 컴퓨터의 그 강도가 굉장히 지금 강하다라는 걸 알 수 있다는 거예요. 이걸로. 이런 하나로 봐서 액션을. 이게 이 위에서 조정 줄 확률도 꽤 있다. 물론 이게 조, 미, 위에서 조정을 주던 조금 더 뭐 요번 주 내내 다시 내려와서 이 밑에서 조정 주던 중요한 건 아니고 어느 쪽이든 상관없는데 오늘 보여준 액션으로만 봤을 때 강하다라는 걸 알 수 있다는 거예요. 미루어 짐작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녀석은 한 번쯤 조정을 줘야 된다. 그리고 가끔 주도 테마에서 나오는 경우가 이런 경우입니다. 가끔 주도 테마에서 강한 경우는 이렇게 고점 부근에서 아예 뚫고 위에 가서 조정 주는 오버슈팅 해가지고 조정 주는 경우 많아요.
그래서 이게 그 녀석일지 아닌지는 뭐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그런 액션을 취했다는 걸로 봐선 챗지피티 이 앱스토어에 관련된 이 테마가 쉽게 죽을 것 같지는 않다는 얘기예요. 하지만 지금 한 번쯤 텀을 쉬고 가야 되는 건 맞을 것 같아요. 이 녀석도 위에서 조정 줄지 밑으로 내려가서 조정 줄지 모르지만 강한 놈은 맞다. 조정은 줘야 될 타임이다. 그럴 때 우리 한컴위드를 보면 어떻습니까 지금? 예, 딱 조정 주기 좋아요. 상징적인 오천 원 부분 한번 찍었겠다. 바닥 대비 백 퍼센트 갔겠다. 조정 주면 딱 요 정도 선에서 조정 주면 제일 좋겠죠. 그쵸? 예, 요 정도 선에서 딱 조정 주면 제일 좋을 것 같아요. 뭐 그 밑에서 줄 수도 있겠고 그건 전 모르겠습니다. 그런 거 맞추고 싶은 생각은 없고, 여튼 지금 제가 드리고 싶은 얘기는 뭐다? 저희는, 예, 저희 구독자님은 한 번쯤 조정 줄 타임이 됐지만 시세는 살아있는 것 같다. 그러니 어떻다? 저희 요런 데서 분석하고 삼십 퍼센트 이미 털고 한 번 털고 또 삼십 퍼센트 털고 또 백 퍼센트에서 삼십 터신 분들 어떻습니까? 예, 꾹 가지고 홀딩하자. 어, 확률 꽤 괜찮다. 예, 뒤로 한 번 더 슈팅 한번 볼만하다. 근데 대신 이게 조정이 이, 삼 일이 될지 일 주가 될지 이 주가 될지 삼 주가 될지 모르니 갖고 있어라. 남는 물량만 갖고 있어라. 그리고 한번 끝을 보자. 그러기에는 꽤 괜찮다. 예, 좀 사설이 좀 길었습니다. 음, 한컴위드가 지금 시장에서 이슈가 되는 종목일 것 같아서, 그리고 다른 분들이 그걸 보러 지금 들어오신 것 같아서 이 부분이 궁금하실 것 같아서 좀 길게 말씀드렸고, 자, 저희는 그래도 이러나 저러나 보다 예, 신경 쓰지 않습니다. 뭘 신경 쓴다? 예, 바닥에서 잡고 십 퍼센트 수익 내셨으면 그분은 여기서 삼십 퍼센트 터셨고 삼십 퍼센트 터시고 또 삼십 퍼센트 터신 겁니다. 자, 다음번은 제가 조정 끝난 이후에 추가적으로 어느 부분에서 파시라는 말씀 드릴게요. 저희는 기본적으로 뭡니까? 좌측에 고점 보이면 팝니다. 딴 거 없어요. 따로 목표가 따로 없습니다. 좌측 고점 보이면 무조건 그 부분에서 갖다 파는 거예요. 아셨죠? 자, 그건 향후에 제가 보면서 말씀드리겠다. 자, 청담글로벌. 아, 저희 종목 오늘 난리 났어요. 그렇죠? 제가 계속 말씀드렸던 종목이죠. 어디다 저희 이런 데서 분석한 겁니다. 이 종목. 분석한 이후에 삼, 사일 내내 가서 십 퍼센트 수익 이미 수익 낸 녀석이에요. 내고 조정을 주는데 어떻다? 조정도 강하게 주더라. 옆으로. 자, 오늘 같은 날 어떻습니까? 제가 한번 쏜다고 말씀드렸죠. 예, 종알대가 말씀드리면 됩니다. 예, 여러분들이 계속 지금 눈으로 확인하고 계실 거예요. 어떻습니까? 갖고 계시라 그랬죠. 그렇죠? 강하다. 내일 갈 수도 있고 모레 갈 수도 있고 언제 갈지 모르겠지만 가락률 높다. 오늘도 어떻습니까? 예, 그런 면에서 예, 강하게 위를 쌌네요. 어떨까요? 오일선 예쁘게 조정도 쓰니 예, 기대해 볼 만하죠. 요번 주 한번 기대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떻게 될지.
강합니다. 청담글로벌 요건 어떠다? 신규 매수 안 되십니다. 기존에 갖고 계신 분들만 어떻습니까? 계속 제가 추가 매수 하시라 그랬어요. 추가 매수 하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잘하셨어요. 그런 분들이 비중 실어서 수익 내는 거예요. 이런 구간에서. 예, 청담글로벌. 아, 저희 종목에 또 이제 자랑되는 거죠. 그렇죠? 이것도 박스권 뚫고 이, 이 녀석은 조정 끝내고 날아가는 종목으로 이제 편입되는 거예요. 자, 알로이스. 아, 또 나왔네요. 그렇죠? 이 알로이스. 어, 제가 금요일 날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이 녀석. 지금이 뭐다? 요럴 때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요거 어제 금요일 날 말씀드릴 때 뭐라 그랬죠? 엄청나게 좋은 기회다. 쓸어 담으라 그랬죠. 신규 매수 괜찮다. 추가 매수 괜찮다. 다 괜찮다. 뭐 믿고? 이거 믿고. 앞전 거래량을 먹었다. 그 위로 갈 거란 얘기죠. 그렇죠? 박스권 뚫을 확률 높다 그랬잖아요. 그렇죠? 저희 이거 어디서 분석했어요? 여기서 분석하고 십 퍼센트 수익 이미 낸 겁니다. 내고 재매수해서 기다리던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재매수하는 구간에 지금 뭐라 그랬습니까? 지금 구간 너무 좋은 기회다. 이십일선 예쁘게 조정 다 끝나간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렇죠? 오늘도 한번 큰 흐름 한번 나왔어요. 그렇죠? 이 녀석은 내일 갈지 모레 갈지 이번 주에 갈지 몰라요. 언제든지 쏠 준비가 돼 있다. 쓸어 담으라 그랬죠. 쓸어 다, 담으신 분들 잘하셨습니다. 축하드려요. 확률이 더 높아졌죠. 그렇죠? 오늘 어때요? 결국엔 기다렸더니 요 녀석 한번 위로 한번 강하게 쏴줬네요. 한번 요번 주 한번 기대해 보자고요. 한번 이 녀석 위로 한번 강하게 한번 쏠지 안 쏠지 한번 보자고요. 쏘면은 또 뭐 하는 겁니까? 예, 수익 챙기고, 예, 박스권 또 밑으로 내려오는 조정 주는 종목을 어떻습니까? 수익 극대화하시면 되고, 그게 아니면 어떻습니까? 또 밑에서 또 주워 모으면 되는 거고. 아셨죠? 말씀드린 대로 제가 날아가는 종목 쳐다보지 말라 그랬잖아요. 저희 종목 중에 이렇게 지금 바닥에서 나 좀 사주세요, 나 좀 사주세요 하는 종목들 있다 그랬잖아요. 그런 종목으로 모으세요. 날아가는 종목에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한컴위드 같은 거 수익 실현, 수익 실현 하셔가지고 이런 종목 모아놓는 거예요. 그럼 이런 날 이렇게 위로 쏜다니까요. 그렇죠? 요번 주에 한번 쏠 확률 있겠죠. 뭐 아니어도 상관없고요. 근데 어쨌든 확률이 높아졌네요. 그래도. 그렇죠? 자, 청담글로벌 알로이스 조용하게 저번 주부터 조용하더니 어떻습니까? 결국엔 이 녀석도 쏘잖아요. 이렇게. 예, 나머지 종목들도 마찬가지. 이, 이 녀석들 보면서 나머지 종목들도 아, 다른 놈들도 이제 쏠 확률 높겠구나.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영림소프트랩 볼게요. 이 녀석도 제가 금요일날 영상 꼭 보세요. 어, 이렇게 조막손이다. 조막손 이거 망가뜨린다고 얘기 드렸죠. 그렇죠? 하지만 이십일선 살아있으니까 어떠, 어떻다 그랬어요? 갖고 계시라. 왜? 이 저, 저 테마가 한컴위드하고 동일하게 강한 테마이기 때문에, 살아있기 때문에. 그렇죠? 조막손들이 가끔가다 이렇게 회사에 아무 문제 없다. 그럴 경우도 이렇게 망가뜨린다. 그래놓고 이거 아무렇지도 않게끔 또 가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금요일날 영상 꼭 참조하세요.
강력 홀딩 하시는 겁니다. 갖고 계시는 분들. 뭐 요번 주 내 뛸 수도 있겠고 뭐 다시 또 제자리 올 수도 있겠지만 오면은 모으고 가면은 수익 내고 뭐 어느 쪽이든 즐기세요. 아셨죠? 예, 결국엔 영림소프트랩 어제 마, 금, 금요일날 말씀드린 이후로 또 한번 위로 가주네요. 또 기대 한번 하는 겁니다. 자, 대신정보통신 총선 관련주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이건 뭐다? 예, 원래 자 보시면 천이백 원에서 천이백오십 원 계속 쓸어 모으라고 말씀드렸죠. 예, 다시 올라오고 있죠. 서서히 기어 올라오고 있어요. 올라오면서 이십선 지금 저거 됐습니다. 하지만 이 녀석은 지수하고 상관도 없고 차트하고도 크게 상관없습니다. 뭐다? 뭘로 간다? 예, 유승민 씨에 관련된 내용으로 합니다. 그 내용은 과거에 영상에 지금 내용 정리돼 있으니까 그거 보시고 저희 구독자님 여러 번 반복해서 잘 아실 테니까 이 녀석은 어때요? 다시 한번 위로 가고 있죠. 이 녀석은 이제 기대감이 이제서부터 나오는 겁니다. 얘는 설 다가오면 다가올수록 기대감이 계속 증폭돼요. 이미 저 이준석 신당도 만들었고 예쁘죠? 예, 여기 찍고 나서 지금 예쁘게 삼 일 연속으로 가고 있습니다. 얘는 언제 갈지 모르는 녀석이에요. 언제 박스권 뚫지 모르니까 갖고 계신 분들은 그냥 뭐 귀 막고 코 막고 다 막고 그냥 갖고 계세요. 홀딩해 주세요. 딴 거 없습니다. 자, TJ미디어. 아, 오늘 같은 날 보세요. 이런 녀석은 안 올려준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쵸? 음, 이런 녀석 계속 모아가는 겁니다. 이런 녀석 계속 모아가는 거예요. 어디서? 예, 박스권 부분. 지금 이 녀석은 계속 하단에서 지금 계속 예쁘게 지금 조정 주고, 이런 녀석들은 저희 여기서 분석해서 십 퍼센트 이것도 이미 수익 난 겁니다. 나고 어떻습니까? 재매수해서 대기 중인 거죠. 대기 중일 때 이런 녀석 어떻다 그랬어요? 예, 이런 조정장 일부러 떨어뜨려 가지고, 예, 안 올려줍니다. 음, 금요일 날도 말씀드려서 나가라고. 예, 개미들 나가라고. 또 가끔가다 일시적으로 여기 밑, 밑에 부분까지 깨는 경우 있다고 했어요. 예, 그건 저를 믿으시면 돼요. 종알대님 어떻게 이렇게 확신하십니까? 과거에 수백 종목을 봤을 때 이런 종목을 안 봤겠습니까? 봤을 때 이렇게 해왔어요. 그러다가 결국에는 위에서 들어 올립니다. 박스권 하단 가면. 왜? 앞전 거래량을 먹는 대량 거래가 바닥에서 나왔어. 묻고 따지지도 말고 한컴위드도 이렇게 분석한 거예요. 한컴위드도 앞전 거래량을 먹는 대량 거래량 나왔을 때 제가 이런 데서 분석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게 그 때가 맞으면 박스권 뚫고 가는 거고, 그게 뭔가 수가 틀리면 다시 박스권에서 내려오는 겁니다. 아무 이유 없어요. 그냥 한 번 더 가겠다는 거예요. 얘가 한 번 더 갔다 이렇게 갔다 갈지, 한 번 더 갔다 한 번 더 휘청했다 갈지, 저게 몇 번까지 있을 수 있다? 세 번까지 있는 경우 봤잖아요. 그렇죠? 그럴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어떻다? 기다리는 겁니다. 밑에 내려오면 감사합니다. 남들 간 거 쳐다보면 열받으시나요? 아니요. 이게 더 좋은 종목이에요. 얘는 앞으로 저렇게 될 거잖아요. 그러니까 내려오면 내려올 때마다 그냥 묻고 따지지도 말고 그냥 저 믿고 계속 주워 모으는 겁니다. 아셨죠?
종알대님 정말 맞습니까? 제가 댓글에도 써놨지만 저번 주 금요일날 댓글에도 써놨지만 이렇게 말씀드린다고 저를 뭐 신처럼 따르지 마세요. 저는 신이 아니에요. 제가 말씀드린다고 다 가는 거 아닙니다. 단 칠십, 팔십 퍼센트의 확률로 열 개 중에 일곱, 여덟 개는 갈 종목을 종알대는 분석할 자신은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 정도면 유료 사이트 웬만한 사이트에서 비교해서 굉장히 높지 않나요? 그겁니다. 단 종알대도 이십, 삼십 퍼센트 안 가는 종목도 있을 수 있으니까 구독자님이 그거는 판단하시고 선택하셔야 되는 거예요. 어, 종알대가 분석했으니까 무조건 담, 담아야지. 그게 아닙니다. 제가 분석한 종목 중에서도 아닌 게 있을 수 있으니 어떻다? 또는 그게 대폭락, 저번 구월달 같은 대폭락을 맞으면 제, 저희 종목들도 지지선을 깨고 내려오는 거 맞아요. 물론 그중에 기다리면 가는 종목들은 가지만 아닌 종목도 있을 수 있어요. 맹목적으로 믿지는 마세요. 단 그럼에도 불구하고 웬만한 사이트에서 돈 주고 해야 되는 사이트와 비교해 봤을 때 자신 있다는 거죠. 여러분도 보셨잖아요. 웬만한 사이트보다도 훨 낫죠. 그쵸? 바닥에서 잡은 게 백 퍼센트 삼, 삼 주도 안 돼서 갔잖아요. 저거 바닥에서 고른 거잖아요. 그쵸? 가는 종목이 아니고. 맹목하시면 안 됩니다. 종알대가 한 것 중엔 그렇지 않은 걸 수도 있다. 하지만 칠십, 팔십 퍼센트 확률 꽤 높다라는 거. 이 종목도 마찬가지입니다. 모아가세요. 모아가시고 안 올려줍니다. 이 녀석. 예, 아예 그냥 마음 가라앉히세요. 어, 이러고 너 옆에서 한 이, 삼 주 갈 거지? 어, 알았어. 이십일 선 다 여기서 돌릴 줄 알았는데 꺾을 수도 있겠네. 어, 꺾을 수도 있을 것 같아. 지금 보면. 그냥 아예 꺾여서 내려오겠네. 오케이. 그럼 한 번 더 꺾겠다는 얘기지? 음, 오케이. 기다려줄게. 그런 자신감. 자, 마찬가지 제로투세븐. 아, 저희 종목의 또 자랑이었죠. 그렇죠? 자랑이고 현재도. 자, 요건 어떻습니까? 저희 이런 바닥에서 골라서 십 퍼센트 이미 수익 내고 재매수해서 육십, 칠십 퍼센트 이미 수익 난 녀석입니다. 자, 이런 데서 삼십 퍼센트 털고 이거 수익 난 거죠 이미. 여기서 볼 때 여긴 어디다? 바닥이다. 저희 종알대는 바닥에서만 고른다. 어떤 월봉상 바닥. 얼마나 따뜻합니까? 보시면 월봉상 바닥. 근데 이 대량 거래가 어떻다? 앞전 거래량 탁 먹어버리는 월봉상의 거래량이 대량 거래에서 났다. 만 팔천 원짜리가 육천 원까지 삼분의 일 토막 난대. 뭐가 걱정이냐. 그 와중에도 저희는 바닥 중에 바닥에서 골라서 육십, 칠십 퍼센트가 이미 났어요. 한 달 정도 걸렸나요? 그렇죠? 그리고 조정 주는 종목입니다. 예쁘게 조정 줄 거예요. 그냥 가져가시면 됩니다. 그렇죠? 그리고 이거 어느 구독자분이 이거 매도가를 궁금해 하시는데 저 매도가 따로 얘기 안 드립니다. 저희는 뭐, 뭡니까? 저희 사이트는 예, 매도가나 그런 거 따로 없어요. 보다 좌측에 제일 안전하게 좌측에 구독자님이 판단하시기에 좌측에 종알대가 권고해 드리는 거예요. 참조하시라고. 좌측에 고점이 이렇게 나오면 그때마다 한 번씩 턴다. 누구 마음대로? 구독자님 마음대로. 제가 참조해 드리는 건 삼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씩 삼분할 정도가 좋아 보이더라. 나는 그거 안 된다. 그릇이 십 퍼센트 십 퍼센트 열 번 할랜다. 좋습니다. 구독자님 원하시는 대로예요. 단 웬만하면 좌측에 고점이 나올 때까지. 그리고 남은 물량 가지고는 어떻다? 끝까지 가는 거예요. 백 퍼센트에 다 팔아라, 오십 퍼센트에 다 팔아라 그런 거 없어요. 끝까지 가보는 거예요. 그래서 추세가 구독자님이 보시기에 추세가 꺾이는 것 같다. 던지고 나오세요. 얼마 안 남았으니까. 마음 편하죠. 이미 수익 다 났으니까. 저희는 이미 여기서 십 퍼센트 수익 났고, 그리고 바닥 대비 어떻습니까? 이런 데서 수익 극대화하면서 또 삼십 퍼센트, 육십, 칠십 퍼센트 간 데서 또 삼십 퍼센트, 또 이런 부분에서 또 십 퍼센트 또 터는 겁니다. 삼십 퍼센트 털어도 되고. 그렇죠? 이미 그래서 아주 소량으로 남아있는 금액만 갖고 계세요. 여기 지금 다 갖고 계신 분은 문제 있는 겁니다. 그거 아니에요. 소량의 금액만 가지고 백 퍼센트 보자. 백 퍼센트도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보자 이 얘기예요. 뭐 아니고 여기가 꼭대기일 수도 있잖아요, 여러분. 왜 그 생각은 안 해서? 얘가 여기서 꺾을 수도 있죠. 더 안 올라가고. 그럼 어떻다? 꺾이면 남는 물량 그냥 던져버리세요. 그래도 여러분 이거하고 합치면 어떻습니까? 수익 충분히 오십 퍼센트 이상 나, 나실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 이렇게 하는 겁니다. 다 먹으려고 하지 마세요. 모르니까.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하지만 그런 면에서 어떻다? 제로투세븐 아직 재료 남아있고 총선 때까지 민주당 국, 국민의힘 내지는 국회의원 입에서 계속 재료는 나올 수 있다. 가지고 있어라. 박스권에서 예쁘게 조정 중이다. 아셨죠? 자, 동구바이오제약. 동구바이오제약도 어딘가요? 저희 어디서 이로 추천드렸나요? 예, 저희는 바닥에서만 추천드립니다. 딴 데서 안, 월봉상 늘 어디다? 예, 이런 생 바닥 부분에서만 추천드린다. 예, 그래서 추천해서 어떻다? 십 퍼센트 이미 수익 나고 박스권 뚫고 조정 주는 종목이다. 예쁘게 조정 주고 있죠. 이미 박스권 바닥에서 저희가 추천드린 이후로 이십, 삼십 퍼센트가 이미 난 종목이에요. 그리고 조정 주고 있어요. 그렇죠? 꽉 잡고 계세요. 이것도 한컴위드나 제로투세븐처럼 뚫고 갈 거다. 뭐 믿고? 앞전 거래량 먹은 대량 거래 바닥에서 나온 거 믿고. 자, 저희 종목 일 등주예요. 그렇죠? 네, 저녁 이제 조만간 저거 끝내고 갈 겁니다 한번. 자, 화일약품도 마찬가지. 음, 말씀드린 대로 어떻습니까? 이 녀석은 박스권 저희 이런 데서 지금 분석해서 상승했다 어떻습니까? 내려왔죠. 이런 경우는 아까 제하고 티제이미디어하고 같은 거예요. 그냥 계속 그냥 주워 모으세요. 계속 주워 모으세요. 뭐 보고? 안 올려줍니다. 예, 여기서 일시적으로 여기 이천 원 부분 깨는 스크래치 나올 수 있어요. 여기까지도 나올 수 있어요. 깼다가 올라갔다, 깼다 올라갔다. 이천 원이 마지노선입니다. 왜? 뭐 보고? 월봉 보고. 십몇 년 동안 다져온 월봉 여기는 안 깬다. 그냥 묻고 따지지도 말아라. 무조건 안 깬다. 종알대님 왜 안 깹니까? 저도 몰라요. 그냥 안 깨요. 안 깨. 십몇 년 동안 지네가 얘기해왔던 게 왜 안 깹니까? 왜 깹니까? 제약 바이오주도 아니다라고 생각하는데 뭐, 뭐다? 그냥 과대 낙폭주다. 갖고 있으면 이십, 삼십 퍼센트, 삼십, 사십 퍼센트 수익 충분히 내줍니다. 그렇죠? 그거 하나 믿고 가져가시는 거예요. 지금은 묻고 따지지도 말아라. 오르든 내리든 상관없이 어떻습니까? 예. 갖고 계시는 분은 째려보시고 꽉 잡고 홀딩하시고 지금 새로 저 보시는 분은 추가 매수, 신규 매수 다 됩니다. 그렇죠? 예, 천천히 모아가는 건데 뭐 보고? 이런 놈들 보고.
이런 놈들도 다 이랬었다. 다 이랬었다. 예, 이런 놈들도 다. 지금 간 이런 제로투세븐이나 동구바이오제약도 다 옛날에는 어땠습니까? 저렇게 바닥이었어요. 아무도 관심 없었어요. 근데 제가 추천드린 이후로 움직이기 시작하니까 무섭게 움직이죠. 그러니까 나중에 손가락 빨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러지 마시고 지금 여유 되실 때 올라간 거는 수익 실현하시고 어떻습니까? 그 돈 가지고 예, 바닥에 있는 종목들 계속 얼마나 안전해요. 월봉상 바닥인 종목들을 가지고 요렇게 한 아홉 종목만 가지고 계속 돌리셔도 여러분 이 수익장에서 엄청나게 수익 나요. 종알대가 그거는 여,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잖아요. 저는 이런 경험이 여러 번 있기 때문에 알아요. 그래서 추천드리는 거니까 지금 귀 막고 코 막고 어떻다? 내 종목만 쳐다봐라. 그리고 날아간 종목은 어떻게 한다? 따라가면 안 된다. 박수 쳐준다. 어, 네가 갔어? 내 거도 가겠네. 종알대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종목을 공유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